최현우 시집 사람은 왜 만질 수 없는 날씨를 살게 되나요? 문학동네에서 나온 건데요. 첫 번째 시 천국. 하늘에서 하얀 섬광이 번쩍거렸고 연기가 피어오르는 구멍을 가진 사람들이 믿을 수 없다는 듯 그 속으로 손가락을 넣어보고 있었다. 시가 아주 짧네요.
예.
한번 말씀해 보세요. 이 시.
하늘에서 하얀 섬광이 번쩍거린다는 거는 사람이 죽을 때 섬광이 이렇게 빛이 쫙 빨려 들어가듯이 음, 그런 걸 수도 있고 어떤 특별한 순간에 천둥이나 번개가 치는 그런 걸 수도 있고 연기가 피어오르는 구멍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죽음으로 가고 있는 그런 연기?
예. 예.
예. 그런 사람들이 믿을 수 없다는 듯 그 속으로 손가락을 넣어보고 있었다. 이를테면 암 환자가, 시한부 판정을 받은 암 환자가 내가 죽는 건가? 정말 죽는 건가? 그러면서 계속 자기 이제 삶에 대해서 끝나가는 거에 대해서 계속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계속 반추해보고 삶과 죽음에 대해서 정리도 해야 되고 이래도 죽는 건가? 아, 이러, 이렇게 살아도 죽는 건가? 그런 느낌. 예.
예. 예. 그런데 어, 이것보다는 아까 처음에 말씀, 그, 이 녹음하기 전에 말씀하신 것이 더, 어, 가까운 것 같아요. 그때는 말씀을 잘 하시더니만은 다른 걸로 말씀을 하시네. 어, 뭐냐면은요. 하늘에서 하얀 섬광이 번쩍거렸고 연기가 피어오르는 구멍을 가진 사람들이 믿을 수 없다는 듯 그 속으로 손가락을 넣어보고 있었다. 하늘에서 섬광이, 하얀 섬광이 번쩍거렸다는 것은 시적인 영감이 머릿속에서 번쩍했고요. 그 다음에 연기가 피어오르는 구멍을 가진 사람들이 믿을 수 없다는 듯, 연기가 피어오른다는 것은 시적인 영감의 연기가 피어오르는 구멍을 가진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 그 상상력을 가진 사람들이 믿을 수 없다는 듯 그 속으로 손가락을 넣어보고 있었다. 그 속에 있는 언어를 가져오기 위해서 손가락을 넣어보고 있었다. 그래서 언어와 그 시인들이라든가 이 창작을 하는 사람들의 그 무드, 그것을 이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한 걸로 보여요, 저는. 그래서 예, 그 처음에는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뒤에 가서 이상하게 또 다시 또 재해석을 하시네, 여기를요.
음, 그렇게도 보이죠. 예. 예. <laughs>
예.
아니, 근데 그, 또 그렇게도 보이거든요.
음, 그랬어요.
음, 삶과 죽음이 하나인 것 같은 그 천국에 다 있는 듯이 또 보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 천국이란 말을 그러면 왜 갖고 왔을까?
네.
시인이나 창작자들이라든가 그 과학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한쪽에 몰입해서 자기 그, 그것을 즐겁게 가진 사람들은 그가 천국이잖아요. 그래서 천국이라고 쓴 거예요, 그걸. 예.
그러기도 하고 한쪽 세계가 완전히 그 오프가 돼야 꺼지고 다른 세계가 살아나야 되니까 섬광이 번쩍거려야 되고 한쪽은 죽고 한쪽은 살아나는 그거 같기도 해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게임을 한 사람들은 하늘에서 하얀 섬광이 번쩍거리는 것이 컴퓨터 안에서 섬광이 번쩍거리면서 그냥 그 안으로 연기가 피어오르듯이 막 손가락으로 그냥 넣어보고 막 이 찔러보고 이렇게 하면서 그게 그냥 천국같이 빠져갖고 들어가잖아요.
찔러보고. 음. 그러면 암 환자 그걸로는 맞지가 않겠네요.
예, 그렇게 보기는 이게 천국이 아니에요.
음, 무리가 있네요.
그건 아주 그 힘든 곳, 고, 곳.
예. 고통을 받아들인 거고 저거는 어떤 판타지한 그거 엑스타시 같이 느끼는 거니까.
예, 그래서 각자 자기가 등산을 열심히 한 사람들의 그 천국, 또 창조를 한 사람들의 천국, 게임을 한 사람들의 천국, 그 다음에 도박을 하는 사람들의 천국, 또 주식을 해서 돈을 열심히 번 사람들은 또 그거 꼴면서도 죽으라고 하더만 그 사람들은 또요.
모든 중독자들의 천국이네요. 시마라고 하잖아요.
예, 예, 그 똑같아요.
시가 마약이라고. <laughs> 마약이라고.
예, 그래서 가장 첫머리에 이걸 둔 이유가 나의 천국은 여기 있다.
<laughs> 예. 네. 네.
시인으로서 천국이 어디겠냐.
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제일 첫머리에 이걸 둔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하죠.